안녕하세요. 오늘은 캐슈넛으로 비건 마요네즈를 만들 거예요. 왜 캐슈넛으로 만드냐? 두부 마요네즈도 있고 두유 마요네즈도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 캐슈넛 마요네즈가 그나마 오일이 좀 적게 들어가고 건강해 보이고 또 간단해 보여서 캐슈넛으로 만들게 됐습니다. 캐슈넛 백 그램, 종이컵 기준으로 삼분의 이 정도 되고요. 물에 한 시간 정도 불려줬어요. 식초 한 스푼, 올리브오일 한 스푼, 소금 한 꼬집, 물 팔십 밀리리터. 잘 갈아주면 끝! 완성! 음, 고소해. 아주 성공적입니다. 한번 빵에 발라서 먹어볼게요. 그냥 이거만 발랐는데도 맛있어요. 손이 가요, 손이 가. 남은 걸로는 감자 샌드위치를 만들 때 쓸 거예요. 그럼 감자 샌드위치 영상에서 만나요. 음, 맛있어. 잘 먹겠습니다. 음.